예, 안녕하십니까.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아침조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추석 특집에 여러분들과 존 맥스웰의 리더십 5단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맞죠? 여기 보이시는 대로 존 맥스웰은 리더십을 5단계로 분류했고요. 그 5단계에서 1단계부터 시작해서 5단계까지 나의 위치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성과가 나는지, 그 다음에 조직의 영속성이 만들어지는지를 아주 멋지게 설명을 했어요. 제가 보면은 이 존 맥스웰의 리더십 5단계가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하고는 아주 찰떡궁합입니다. 여러분들 피나고도 결정이 될 거예요. 그래서 꼭 잘 알아두시고요. 이 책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두꺼워가지고 지금 이번에 추석 특집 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이 방식들 집중적으로 트레이닝 하셔서 여러분들 산하 성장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4단계입니다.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4단계. 1단계가 뭐였죠? 예, 여러분들 다시 도표 보여드릴게요. 포지션. 내가 지위에 따라서 리더십이 생긴다고 믿는 거. 내가 부장이 됐으면 부장의 리더십이 생겼다고 믿는 거예요. 가장 말초적인 이 리더십 단계죠. 2단계는 인간관계를 기반으로 한 사람입니다. 리더십입니다. 세 번째는 인간관계를 기반으로 이제 성과를 내기 시작하는 게 세 번째 리더십이라면, 네 번째부터는 이제 뭐냐면은 본격적으로 내가 사람을 키워서 그 사람이 리더가 되게 만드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인재 개발형 리더라고 해요. 되게 고차원의 리더고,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권리소득이란 얘기 하잖아요. 이 권리소득의 단계가 이때부터 나오게 됩니다. 한번 이제 정확히 설명드려 볼게요. 자, 리더십의 꽃입니다. 또 다른 리더를 키우는 힘입니다. 그러니까 나 혼자 잘나서 나 혼자 리더가 된 게 3단계까지예요. 근데 이때부터는 이제 4단계 리더십은 다른 리더를 내가 얼마만큼 키워낼 수 있는가가 가장 큰 핵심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기업에 들어가도요, 막 초고속 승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초고속 대리, 초고속 과장, 초고속 차장까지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이 대부분 부장에서 잘려요. 그러니까 팀장급으로 가면은 빨리 잘려요. 그 이유가 본인은 잘났는데 내 파트너를 키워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대부분 보면요, 부장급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은 좀 차원이 달라요. 왜? 리더십의 차원이 다릅니다. 리더십이 기존에는 나를 중심으로 내가 크는 리더십이었다면 이제부터는 내 파트너를 키우는 힘이 돼야 된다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4단계는요, 리더십의 성향이 완전히 다릅니다. 진정한 성공은 당신이 얼마나 높이 올라갔는지가 아니라 당신 때문에 몇 명이 함께 올라갔는지 여기서 결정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 3단계에서 쌓은 성과, 그러니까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그러면 이걸 갖다가 이제 파트너들한테 복제시키고 나와 같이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이 4단계 단계입니다.
나를 성장시키니까 사람들이 따르는 거예요. 왜 저 사람을 따라요? 나를 성장시키니까. 왜 저 리더를 따릅니까? 나를 성장시키니까. 당신이 자리를 비워도요, 팀이 성장한다면 당신은 4단계 리더입니다. 리더십의 기반은요, 여러분들 구성원의 성장과 잠재력의 개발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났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내 구성원들이 정말 성장하고 있는가, 내 구성원들이 정말 리더로서 나처럼 성공하고 있는가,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나의 성공을 이제는 잊어주셔야 돼요. 이제 파트너의 성공에 초점이 맞춰져야 됩니다. 제가 이번에 이 추석 때 존 맥스웰의 리더십에 대해서 포커싱을 하고 있는 이유가, 저도 이제 올해 하반기부터 가장 핵심으로 가져가야 될 단계가 바로 4단계, 5단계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파트너들이 어떻게 하면 더 성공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지, 룰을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는지 저도 여기에 집중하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들도 지금 파트너들이 있으시다면 여기에 포커싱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은요, 코치, 그 다음에 멘토, 스승의 역할입니다. 여러분들은 이거 하자 저거 하자 이렇게 하는 리더의 역할이 아니라 코치, 사장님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해서 한번 성과를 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런 단계를 스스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를 복제하고 리더의 역할을 복제하는 법칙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단계입니다. 자, 그러면 리더의 복제를 위해서 세 가지 체계적인 전략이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자, 먼저 첫 번째는 8대2의 법칙입니다. 잠재력에 집중하셔야 돼요. 여러분들도 한계가 있어요. 한 사람이 컨트롤할 수 있는 리더들은 한계가 있습니다. 숫자가 한계가 있죠. 팀원 전체가 아니라 정말 우리 팀에서 나처럼, 아니 나보다 뛰어난 20%는 누구일까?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의 시간의 에너지를 갖다가 80%를 투자하셔야 됩니다. 즉 20%의 상위 리더들, 우리를 성장시킬 수 있고 우리 팀을 성장시킬 수 있는 이 20%에 여러분들의 모든 거 온전히 80%를 갖다가 이분들한테 쏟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8대2의 법칙이 정확히 적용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멘토링과 코칭 시스템을 구축하셔야 됩니다. 여태까지 강의를 위주로 해오셨다? 그러면은 이제는 거기서 떠나서요, 사장님이 하실 수 있는 단계, 이런 프로세스들, 내가 코칭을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 보면 I do you match, I do you help, you do I help, you do I watch, 요 4단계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제가 또 유신TV에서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책임과 권한을 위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손에 쥐고 있으면요, 여러분들이 앞단계로 나가질 못합니다. 여러분들 파트너들이 이 손에 쥔 것들을 가지고 또 본인의 손에 쥐고 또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이 복제 방식, 즉 위임과 책임의 권한을 모두 다 위임하시는 단계들이 필요합니다. 이거를 리더십의 근육이라고 하는데, 리더십의 근육을 여러분들이 키워주셔야 됩니다. 자, 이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이 4단계까지 배우신 거예요. 자, 그러면은 만약 우리가 4단계 리더에 도달하잖아요. 내가 더 이상 이거 하자 이게 아니라 우리 파트너들이 이거 하자 만드는 그 파트너들을 많이 만드는 단계로 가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시는 레버리지가 극대화됩니다. 여러분들 레버리지가 아직까지 극대화되지 못하셨다면 여러분들께 4단계 이론을 4단계까지 아직 못 오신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안정적인 리더십 파이프라인이 만들어집니다. 왜? 핵심 리더들이 이미 복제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있지 않더라도, 내가 공백 기간이 있더라도, 내가 은퇴를 하더라도 이 안정적인 파이프라인은 언제라도 확보가 됩니다. 자, 이제 5단계로 갈 수 있는 발판이 만들어집니다. 사실 5단계 이론은 굉장히 이 리더십 업계에 들어오셨다면 5단계까지 갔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미 이 업계에서 스타실 거예요. 예, 이게 되게 중요한데 저는 뭐 5단계는 택도 없고요. 이 4단계도 아직 헥헥거리는데요. 뭐 여러분들도 지금 5단계까지 가겠다. 다음 시간 내일이죠. 내일 이제 5단계 이론에서 얘기 드릴 텐데, 여러분들 제가 보면요, 이 4단계까지를 잘하는 사람들이 5단계까지 결국에 갑니다. 내 파트너들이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사람이 그 숫자가 많아지면 바로 이 그루의 단계에 가시거든요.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도전해 보시자고요. 4단계는요. 4단계 리더십은 성공을 지속적으로 가능하게 만듭니다. 제가 3단계 리더까지는 대부분 한 번에 성공은 가능해요. 자, 이렇게 합시다. 막 다이아몬드 성장하고 뭐 이러신 분들 가능합니다. 하지만 4단계부터는 지속적인 성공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게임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가장 큰 보상은 돈이 아니라 당신이 파트너 때문에 성공한 여러분들의 수입니다. 자, 오늘 강의 PPT와 영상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저희 오픈 카카오톡에 들어오시면 매일매일 진행됐었던 여러분들 PPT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원본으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세요. 좋아요와 구독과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AI inbound 마케팅 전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정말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 제미나이부터 시작해서 생성형 AI, 수노 AI, 캡컷 AI, 베오3로 여러분들 영상도 무조건 만드시고 아주 쉽게 만드시고 여러분들 막 퍼뜨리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자, 3탄이 벌써 진행됩니다. 공개 강좌로 진행되고 오프라인으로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10월 26일 일요일 날 3시에 진행하니까 저한테 신청합니다 라고 해주세요. 가산동에서 진행합니다. 자, 기적의 확언 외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리더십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고 4단계 이론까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정말 멋진 리더 한번 돼보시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10월 9일 연휴